안녕하세요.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시각영상디자인학과 이다영 학과장입니다. 저희 시각영상디자인학과 커리큘럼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우선 전반적인 학과 소개를 드리고요. 그리고 교육과정, 그리고 졸업 후의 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과의 특장점을 마무리로 짓겠습니다. 시각영상디자인학과에서는요, 캐릭터, VFX, 영상디자인, 3D, 웹툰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와 같은 어도비 프로그램, 그리고 마야 프로그램을 모두 다 보유하고 있는 실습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티크, 촬영 장비, 드론과 같은 고가 장비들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전공은 전망이 아주 좋죠. 그래서 취업 고민은 없습니다. 외부 기관들과 그리고 산업체와 많은 인턴십들을 또 엮고 있고요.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대학원을 진학하기 위해서 3학년 편입생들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등록금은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거기에다가 국가장학금, 국가근로장학, 그리고 인턴십을 거쳤을 때 거의 공짜로 다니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동아리 활동을 아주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캐릭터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의 작품들을 서울 코미콘이라고 해서 코엑스에서 하는 큰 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부스를 또 지원을 해주고요. 영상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공모전이라든지 그리고 또 기관들을 엮어가지고 좋은 이력들이 쌓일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VFX라고 해서 아주 전망이 되게 좋은 분야가 있죠. 저희 3D 동아리에서는 그쪽으로 취업이 잘 될 수 있게끔 스터디라든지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육 과정입니다. 1학년에는 영상 스마트 미디어 기초, 그리고 색채론과 감성 서비스, 그리고 게임 컨셉 아트라고 할 수 있는 발상과 표현, 기초 조형 디자인 수업이 1학년 1학기에 있고요. 2학기에도 사진과 영상 디자인, 캐릭터의 디자인 기초, 타이포와 편집 디자인 기초, 창업 디자인 기초와 같은 수업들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2학년부터는 웹툰 수업이 1학기와 2학기에 걸쳐서 쭉 있고요. 그리고 패키지 디자인, 드론 영상 수업, 그리고 또 1인 미디어 수업이 있습니다. 모션 그래픽 실무 제작 수업이 있고요. 기업 브랜딩 수업과 그리고 또 광고 디자인 수업에서는 VFX, 그러니까 비주얼 이펙트, CG를 다루고 있습니다.
3학년 수업부터는 이제 지도 교수님 하에 조금 더 심화적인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VFX와 같이 영상 제작 파이프라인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때부터 좀 더 프로젝트 수업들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 4학년 때는 워크숍과 그리고 프로젝트 그런 수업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웹툰 쪽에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도 교수님과 함께 또 나만의 작업으로 작가로 데뷔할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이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또는 fancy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패키지 디자인, 브랜딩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그쪽에 조금 더 심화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VFX와 같이 비주얼 이펙트 수업이 필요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CG 중에서도 뭐 rigging 파트, 애니메이션 파트, 뭐 라이팅 파트 이런 것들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의 심화적인 수업들을 배울 수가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학년에는 이제 포트폴리오 제작 실습과 그리고 워크숍, 그리고 capstone 디자인 수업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신의 진로에 맞춰 가지고 취업이라든지 창업이라든지 아니면 대학원 진학이라든지 아니면 작가 데뷔라든지 그런 것들 본인의 어떤 목적에 맞춰 가지고 조금 더 수업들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 2학년 때는 기초적인 수업들을 통해서 다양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3D 애니메이션, 영상 제작, 그리고 디자인의 기초 부분들도 많이 다룰 수 있고요. 특히나 각광받고 있는 VFX라든지 웹툰, VR, AR 쪽도 모두 다 여러분들이 배우신 다음에 3, 4학년 때에 들어가서는 이제 좀 더 프로젝트 수업들, 그리고 또 사업으로, 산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수업들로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시각영상디자인학과는요, 서울 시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실무 경험이 아주 풍부한 젊은 서울의 최고의 교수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1대1 맞춤식, 그러니까 개인별 맞춤식 융합교육이 가장 특성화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각기 진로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취업에 맞춰가지고 전략에 맞춰서 역량별로 과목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뉴미디어가 있습니다. 뉴미디어 같은 경우에 3D 애니메이터, 그리고 VFX, VR, AR 영상 쪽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요. 홀로그램 영상 디자이너와 같이 새로운, 그리고 4차 산업에 맞는 또 새로운 뉴미디어에 적합한 인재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요, 유튜브 영상은 기본이고요. 모션 그래픽 편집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PD, 광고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웹툰 쪽입니다. 웹툰 작가로 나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웹툰 PD, 그리고 또 작화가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패키지 디자이너, BI 디자이너, 그리고 캐릭터 디자이너 쪽으로, 디자인 쪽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저희 대학과 산학을 맺고 있거나 아니면 산업체에 인턴십을 보내고 있는 기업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요. 그쪽으로 특히나 서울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산업체 기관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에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쪽으로 취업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고요. 저희 학과의 무엇보다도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면 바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산업체 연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회사 쪽에 특히나 서울에 유망한 곳으로 인턴십을 내보낼 수도 있고요. 국가근로장학 같은 것들을 또 연결을 해줄 수 있습니다. 방학 때는요, 자격증 특강 같은 것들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동아리 활동들을 많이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4년제 문화예술 특성화 대학답게 연극영화학과라든지 반려동물학과, 모델학과, 항공서비스학과들과 같이 융합적으로 할 수 있는 협업 활동들을 많이 장려하고 있습니다. 또 5월에는 체육대회가 있고요. 10월에는 가을 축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문화탐방, 드로잉 특강, 누드 크로키, 인터랙티브 웹과 같이 다양한 워크숍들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랑 꿈과 진로가 잘 맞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